안녕하세요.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얘기는 여러분의 삶에 큰 도움이 될수 있는 정보가 될 겁니다. 제가 효과적으로 전달해 드린다면, 이따 집에 돌아가실 때쯤에는 오늘을 결코 잊지 못할 날로 여기시게 될 거예요. 먼저 제가 처음 이것을 어떻게 알게 됐는지 말씀을 드리죠. 꽤 중요한 얘기거든요. 어느 날 제가 알고 지내던 한 여자분에게 전화를 한통 받았는데 듣기에 너무 엄청난 얘기를 늘어놓길래 사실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럴 땐한발 뒤로 물러서게 됩니다. 별로 믿음이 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전화해줘서 고맙다고 하고선 알려준 건 고맙지만 난 관심이 없다고 했죠. 전 15년 이상 건강식품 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렸을 땐 수의사가 꿈이었는데 대학 갈 형편이 못 돼서 다른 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과학 쪽에 관심이 많았고 건강 식품 쪽으로 일을 하면서는 취미 생활처럼 그 분야에 대해서 배우길 좋아했습니다. 그 여자분은 전에 다 들어본 얘기를 끝도 없이 늘어놨지만 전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전화가 왔을 땐 그만 잘라야 될것 같아서 전화해 준건 고맙지만 정말 관심이 없다고 했더니 그럼 부탁 하나만 들어줄 수 없겠냐고 하길래 어, 딱 하나만입니다 했죠. 아, 나 대신 이걸 좀 알아봐 주고 당신 의견을 좀 말해줘요. 당신 의견을 존중하니까요. 하길래... 아 그래요. 아, 물론 그러죠. 그래서 저한테 보낸 c d 를 들어보니까 한 의사가 뭔가를 열심히 얘기하고 있더군요. 그걸 듣고 전 이게 정말이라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야겠어. 하지만 그게 사실이란 걸알 때까지는 얘기할 수가 없지라고 생각했죠. 전오클라마주 출신으로 어려서 서부 영화를 많이 보면서 자랐습니다. 카우보이가 많이 나오는 그런 영화 말이에요. TV 드라마를 보다 보면 거의 끝부분에 가서 누군가 가짜 약들을 갖고 와서 팔려고 하다가 총뿌리를 겨누는 사람들에게 마을에서 쫓겨나는 장면이 나오곤 했습니다. 저도 그런 엉터리 약장사로 치부되는 것이 싫었기 때문에 전 어떻게 해서든 빠져나오려고 했습니다. 제가 거기에 엮이기 싫었던 또 다른 이유는요. 만약 누군가 심각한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한테 희망을 주면서 무언가를 권해줬는데 나중에 제가 약속한 대로 안 됐을 때는 누구에겐가 헛된 희망을 품게 만들고 나서 결국 피해를 주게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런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전 정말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 어쨌든 보내준 걸 받아서 한 의사가 얘기하는 CD를 듣게 됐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그게 계기가 됐죠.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그냥 가만히 있을 순 없다. 그래서 뭘 했겠습니까? 그 다음 3주 내내 직장을 나가면서 100시간 넘게 투자해서 정말 그것이 진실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니까 사실이 맞더군요. 그래서 이 새로운 제품을 시험해보기로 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고등학교 동창, 그리고 엄마, 친구분들에게 이걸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시작했는데 몇 주도 안 돼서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보니까 제가 두달 전에 사다 놓은 소화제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글쎄 두달 동안 하나도 안 먹었더라고요. 어느 날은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눈가에 늘 각질이 비늘처럼 벗겨지거나 했었는데 그게 깨끗이 사라진 걸 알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허리를 굽혀서 바닥에 떨어진 양말을 줍는데 예전처럼 속에서 신물이 올라오지 않는다며 좋아하셨습니다. 오랫동안 퇴행성 요통 때문에 늘 아팠던 허리 통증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84살 되신 아버지는 83살 때 오래전부터 성가시게 했던 눈가의 눈물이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됐습니다. 제 고등학교 동창은 당뇨 때문에 약을 계속 먹고 있었는데 혈당이 정상으로 내려와서 병원약을 끊게 됐죠. 어머니의 친구분이 하루는 저를 찾아와서 제 어깨를 꽉 잡으시며 하는 말이 절대 그 제품 떨어지게 하면 안돼 라고 하셔서 걱정 마시라고 했습니다. 그분은 한창 갱년기 증상 때문에 밤잠도 설치고 온 몸이 후끈거리는 열감으로 고생하고 계셨거든요. 그런 사례들이 나타나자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려줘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후세달 정도 알아볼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총망라해서 조사한 뒤에 주변에 알리기 시작하면서 놀라운 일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전체 인생을 걸고 헌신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말이죠. 단순한 생계 수단을 떠나서 제 진심과 열정을 가지고 할수 있는 일로 말이죠. 여러분. 중 병을 앓고 계신 분은 도움을 얻게 될 것이고 건강한 분은 노화를 늦춰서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수 있게 될 것입니다. 먼저 이것은 치료약이 아니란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그 어떤 것도 치료하거나 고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몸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돕는데 커다란 보탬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게 되면 여러분은 골다공증이나 암 종양 같은 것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게 되면 인슐린 저하로 인한 당뇨병에도 걸리지 않게 됩니다. 이런 질병들은 여러분 신체의 역기능 때문에 생겨나는 증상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몸이 제대로 기능을 하게 되면 그런 질병에 걸릴 일이 없겠죠? 오늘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우리 몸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하기 위해 필요한 새로운 이해와 새로운 발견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한 게 채워지면 잃었던 기능이 되살아난다는 뜻이죠. 자, 그럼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과학이 우리 몸이 어떻게 기능하는지 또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한지를 발견해내 질병이나 통증을 극복하고 더 오래 살수 있게 됐다면 그것에 대해서 알고 싶으십니까? 그게 아직 보편화되지 않았더라도 지금 당장 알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보편화 될 때까지 5년 10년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이 기술로 여러분의 건강을 향상시키겠습니까? 자, 다들 같은 마음이시죠? 지금 알고 싶으신 건 맞죠? 좋습니다. 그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먼저 효과적으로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즐겨 쓰는 단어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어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신다면 전체 주제의 이해가 훨씬 빠르실 테니까요. 그 단어는 바로 패러다임입니다. 패러다임. 대부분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보통 모형이나 사물을 보는 방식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제가 새로운 패러다임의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즐겨 쓰는 패러다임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성공을 제한시키는 믿음의 체계. 성공을 제한시키는 믿음의 체계. 1400년대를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러면, 1400년대 역사를 공부해 보신 분은요? 그때는 모두 다 지구는 평평하다고 생각하던 시절이었죠? 그러다 지구는 둥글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지구는 둥글다란 주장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심지어는 그런 거짓 이론을 주장한다는 이유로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재미있는 걸 보여드리죠. 지구는 둥글다라는 믿음이 생겨나던 때의 얘기입니다. 여기는 어, 유럽, 아프리카, 그리고 여기는 호주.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극동지방까지 낙타나 당나귀 등을 타고 가서 물건을 싣고 돌아와서 그 물건들을 파는 캐라방 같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들은 그 무역을 통해서 생계를 유지하며 살았던 거죠. 오늘 말씀드릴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세요. 지구는 둥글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생각엔 낙타나 당나귀를 타고 갔다가 되돌아오는 것보다는 배를 타고 한 바퀴 돌아서 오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은데? 자 질문 하나 드리죠. 이 사람들은 수십 년간 이런 식으로 무역을 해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생계수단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누군가가 와서 우리가 배 타고 한 바퀴 돌아오면 훨씬 빠를걸? 이라고 말했다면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그들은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이해되세요? 그 새로운 아이디어를 좋아할 리가 없겠죠? 자신의 일자리를 뺏기는 걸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죠. 제가 오늘 여러분께 나누어 드릴 이 정보를 똑같은 이유로 인해서 탐탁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 또는 회사들이 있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들이 나쁩니까? 아니죠. 동기가 잘못됐나요? 아닙니다. 단지 그들은 생계를 꾸려나가기 위해서 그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지구는 평평하지 않고 둥글다는